우리 팔월 우리 새벽 이슬 기도회 첫날 올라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무더운 가운데 우리 지나고 있지만 우리 팔월 달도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하시는 일마다 또 기도하는 것마다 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사망의 골짜기로 인도하시는 이유 첫 번째 시간을 우리 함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탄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은 탄성력이라는 말이 있는데 어, 아마 잘 아시겠습니다만 어떤 물체에 힘을 가하면 그 물체가 원래의 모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 돌아가려고 하는 힘이 그 안에 있는데 그것을 탄성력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 가장 어, 이해하기 좋은 어, 물, 물건이 아마 고무줄일 것입니다. 이 고무줄에는 탄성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탄성력이라는 게 있어서 이게 아마 이렇게 고무줄을 잡았다가 에, 딱 놓으시면 원래의 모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성격, 성질과 그리고 힘이 그 안에 있어요. 그런데 에, 이 고무줄에게 이 고무줄이 가지고 있는 이 탄성력보다 더 큰 힘을 우리가 외부의 힘으로, 우리의 손의 힘으로 이렇게 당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고무줄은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물체에만 이런 탄성 혹은 탄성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그리고 우리의 정신에도 탄성이 있고 탄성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어떤 삶을 살다가 어떤 충격을 받지 않습니까? 외부로부터 오는 누군가로부터 어떤 사건으로부터. 그래서 그 이 충격을 받으면 우리의 마음은 또 우리의 영혼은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려고 계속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회복이 되고 또 정신이 회복이 되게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외부의 고통이나 어떤 이 충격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내 정신이, 내 영혼이 감당할 수 있는 힘보다 더 크게 주어지거나 아니면 오랫동안 이 힘을 가하게 되면 이 영혼이나 정신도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혼이나 정신이 끊어지면 정신이 약간 어떻습니까?
멍하게 되거나 심한 경우에는 여러분 정신질환까지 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공포증을 느낀다든지 뭐 폐쇄공포증을 느낀다든지. 그래서 우리 예전에 섬겼던 교회 우리 청년 하나는 이, 에, 이 어떤 이 지하철을 타지를 못했습니다. 이 지하철을 타면 이 심장이 자기도 모르게 막 이 터질 것 같이 뛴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사람들은 뭐 그런 경험을 못 하시겠죠. 그러나 그 친구는 아마도 어릴 때 어떤 이 정신적인 큰 충격들, 그런 것들을 이제 자기의 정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특별히 우리 어릴 때 우리 아이들이 경험했던 그런 큰 충격들은 이 훗날 어른이 돼서도 아마 트라우마로 남아 있겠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어릴 적에 이 기억들, 혹시 뭐 개에게 물렸다든지 그러면 지금도 개를 무서워 하시겠죠. 어, 이처럼 우리의 물체뿐 아니라 우리의 영혼, 우리의 정신은 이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그 회복할 수 있는 힘을 넘어가는 어떤 충격 또는 장기간의 어떤 그런 충격들을 계속 받으면 이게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 역시 아, 이, 이 거의 뭐 뭐라 그럴까, 영혼이 정신이 완전히 붕괴될 정도의 큰 충격을 경험했는데 우리 팔 절 끝을 한번 보실까요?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굉장히 여러 가지로 강조하고 있죠. 힘에 겨웠다, 너무 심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살아갈 소망까지도 끊어졌다. 이게 사도 바울이 직접 이 경험한 것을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냐면 구 절 앞부분을 보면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제 끝났구나. 이제 여기가 끝이구나. 더 이상 뭐 어, 그동안, 그동안도 힘들었지만 지금이 끝이구나. 여기가 마지막이구나 라고 하는, 더 이상 이제 붙들 수 있는 어떤 이 힘이 더 이상 없다. 어, 바울이 어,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정신력이 강하고 영적인 힘이 강한 사람, 여러분 성경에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사도 바울만큼 이렇게 맷집이 좋고 또 정신력이 좋고 또 영적인 힘이 좋은 사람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정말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정말 담대하게 나아가고 거침없이 자기는 죽기까지 각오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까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정신력을 가진 사람이 뭐 누가 있을까? 사실은 사도 바울이 단연 최고죠. 그런 사도 바울마저도 이제 더 이상 살 소망이 끊어졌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다 이렇게 말할 정도라면 이게 도대체 어떤 일일까? 바울의 개인의 뭐 잘못이나 어떤 실수로 인해서 이런 지경에 처하게 됐을까? 아니면 어떤 다른 요인이 사도 바울의 삶을 이렇게 주관하고 있는 것일까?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의 편지 속에서 이 고백하는 이 고백의 이 내용들을 우리가 좀 보면서 어, 이것은 사도 바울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사도 바울 개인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 이런 고통을 받고 이런 살 소망이 끊어진 그런 상황이 아니라 어떤 외부의 힘, 그것도 하나님의 어떤 이 힘이 사도 바울의 인생에 작용하고 있구나. 사도 바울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극단으로 몰아가시는구나. 정말 마지막이라고 느껴질 정도까지 하나님이 바울을 몰아붙이셨구나. 왜 그렇게 하셨을까? 정말 조금 이렇게 숨을 쉬어가면서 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셔도 됐을 텐데 왜 사도 바울을 정말 사형 선고라고 느껴질 정도로, 아, 이제 내 인생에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것인가? 내 삶에 사형 선고인가? 여기가 끝인가? 뭐 우리가 아마 살아오시면서 아, 뭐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아, 여기가 끝인가 보다. 더 이상 내가 살아갈 힘이 없다. 더 이상 가정을 이끌어갈 어, 내가 힘이 없다. 또 내 인생을 이끌어갈 힘이 없다. 이렇게 느껴지셨을 때가 있으실 텐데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우리 성도들을 이 극단의 끝으로 몰아가시는가? 그래서 두 가지를 우리가 살펴볼 텐데 이제 오늘과 내일 이 두 가지를 볼 텐데 오늘은 첫 번째 그 이유만 좀 나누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이유, 하나님이 우리를 사망의 골짜기, 즉 사망 선고를 내릴 정도로 왜 그렇게까지 극단으로 몰아가시는가 하는 첫 번째 이유가 구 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새벽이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여기에 첫 번째 이유가 잘 나와 있죠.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극단으로 몰아가실 때는 정말 더 이상 숨도 쉴 수 없을 만큼 고통 속에 살 소망이 끊어질 만큼 그 괴로움 속에 우리를 몰아가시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라. 오늘 새벽에 우리가 기억하고 돌아갔으면 좋겠는 한 가지 이 사실은, 아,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는구나. 혹시 아직 내 인생에 극단이라고 생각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제가 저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반드시 극단으로 몰아가시는 그런 이 일을 하십니다. 우리 부모님으로서 아마 자녀를 키우시다 보면 하나님 마음을 너무 잘 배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 꼭 자녀를 낳아봐야 된다는 게 아마 여기 서 있는 저의 소신일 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을 아마 낳아보신 우리 성도님들은 전부 똑같은 고백을 하실 겁니다. 때로는 우리 자녀들을 우리 부모님들이 다 해주는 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정말 다 해주고 싶어요. 그러나 여러분, 다 해주는 게 자식을 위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교육 경험상 잘 아실 겁니다. 때로는 완전히 빈 털터리로 자녀들을 사지로 몰아 넣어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자녀가 버틸 수 있도록, 거기서 자녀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다고 부모가 손 놓고 있는 건 아니겠죠. 지켜보고 있고 자녀가 할 수 있는지 조금씩 조금씩 그 힘, 그 힘을 소위 말해서 이 탄성력, 그 아이의 마음, 그 아이의 영혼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탄성력을 우리 부모님들이 가르쳐 주시고 또 길러주셔야 하는 게 부모이듯이, 우리 하나님도 우리 성도들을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일수록 극단으로 몰아가신다. 우리 오늘 설교의 제목에서도 나왔지만 이 설교의 제목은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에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양들을 인도해 가시는 좋은 목자, 선하신 목자, 부족함이 없다고 양들이 고백하는 그 목자는 양들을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만 이렇게 잔잔하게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극단으로 몰아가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극단으로 몰아가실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여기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는구나. 여기서 세상의 모든 소망을 다 끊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사람이 위험이나 어떤 극단의 고통을 이 고, 고통에 처하게 되면 어떤 것을 가장 먼저 합니까? 예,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맥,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힘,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뭐 재산, 뭐 권한, 권력 등등 이 문제를 얼른 해결해서 원래의 상태로 복원시켜야 되겠다는 이 초긴장 상태. 그래서 뇌가 그렇게 해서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동원시킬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그때는 막 머리에서 열이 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것이 여러분 뭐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본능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비상사태에 그 문제를 해결해내라는 그 사인을 뇌에서 계속 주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찾게 되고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전화를 하게 되고, 또 내가 쓸 수 있는 권한과 힘이 뭔지를, 그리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가용 범위 내의 재산은 얼마인지를 다 동원해서 막 생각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틀렸다, 비성경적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 전혀 아닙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어려움에 있을 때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해내야 하는 그런 방법들을 실제로 찾아내셔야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분 성경을 쭉 읽어보시면 본인이 위기에 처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도움을, 도움을 통해서 위기를 벗어난 적도 있고, 또 선교하는 가운데 여러 교회의 선교비를 후원받아서 그 선교 여행 경비를 충당했던 그런 일들, 사도 바울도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 성도들 도움을 받았죠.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이 사형 언도, 즉 죽음의 상황까지 몰고 가심으로써 깨닫게 하시고자 한 것, 그리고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을 오늘 본문에 기록해 준 대로 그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아, 이 상황에서는 아, 도무지 인간도 또 내 개인의 능력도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만.
살다 보면 우리 병원에서 시한부 이 판정을 받는 경험도 주변에서 종종 보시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혹시 주변의 지인 가운데서도 이제 더 이상 의학적으로는 아무것도 해줄 게 없다, 그냥 가정에 돌아가셔서 삶을 정리하시라. 뭐 우리가 한 팔십, 뭐 구십 가까이 살았으면 뭐 그 말이 그렇게 서운하지 않겠지만, 이제 한참 뭐 살아가야 될 청년이라든지 뭐 중년의 한참 그 시기에 우리 아직 아이들도 어리고 키워야 될 자녀들도 있는데 그런 가장으로서 그런 사형 선고를 받는다면 어떻습니까? 또 우리 사업을 하시거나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여러분 파산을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에 막 파산을, 저희 형님 가정이 그랬습니다. 저희 형님 가정이 금융권에서 잘 다니다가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그래서 대규모 구조조정이 있으므로 많은 직원들을 강제로 해산시켰고, 또 그 후에 여러 가지 일들을 또 하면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또 그 사업하는 그 일들이 또 어려움을 당해서 뭐 육 개월 동안 이 직원들 월급을 주지 못해서 결국은 또 파산하는 그런 일들, 하나님이 극단으로 극단으로 몰아가시는 경험을 저희 형님 가정을 통해서 봤습니다. 그러면 저희 형님이 이제 저를 찾아오셔서 아, 이런저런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함께 아, 이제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제가 기도할게 이렇게 형님께 얘기했더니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바닥을 쳤으니까 올라갈 일만 남았다. 더 이상 어떻게 내려가겠냐. 여기서 내가 더 어딜 내려가겠냐. 하나님 바라보고 올라갈 일만 남았다. 저는 그 고백이 어, 오히려 목사인 동생인 저보다, 어, 목사인 저보다 더 믿음 있는 고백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아유, 너무나 낙심이 돼서 뭐라고 위로도 못하겠고 그래서 기도하겠다고 그렇게 어, 위로의 말을 전했는데 오히려 형님은 더 내려갈 일이 없다. 여기서 어딜 더 내려가겠냐. 하나님이 자기를 바닥에까지 내리셨으니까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그때 배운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육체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또 모든 면에서 아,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다, 여기가 내 인생의 끝인가 싶을 때가 있으실 텐데 그때는 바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이 극단의 훈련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소망이 다 끊어진 상태에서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는 방법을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오늘 제시합니다. 우리 십일 절 한번 보실까요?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기도함으로 도우라. 이 극단의 상황, 사형 선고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배웠는가? 그 방법을 사도 바울은 무엇으로 배웠는가? 그것은 기도하는 것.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이 십일 절 고백에서 보지만 너희도 우리를 위해 기도로 도와달라. 혼자 기도하지 않는 것을 배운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기도를 요청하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대사도이면서 누구보다도 여러분 기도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가까운 분이시고 오히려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게 기도 부탁을 해야 되겠죠. 또 하고 있겠죠. 그런데 이 대사도께서 지금 성도들에게, 그것도 이 골치 아픈 고린도 교인들에게, 도대체 싸움박질밖에 할 줄 모르는, 분열밖에 할 줄 모르는, 화해라고는 할 줄 모르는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 대사도께서 지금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혼자 기도뿐 아니라 함께 기도하는 것이다. 이 상황에서 함께 기도하는 것 외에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방법이 없다. 여러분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것을 우리가 기도에 그대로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혼자면 기도하다가 낙심되고 포기하겠지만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고요. 세, 사, 세 사람이면 쉽게 끊어지질 않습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잘 모르지만 여러분 구역이나 오늘 우리 속회장님들 우리 찬송하셨는데 우리 속회 같은 이런 소그룹들, 친밀한 사람들의 이런 모임들이 여러분 왜 필요하겠습니까? 평안할 때는 뭐 그냥 서로의 삶을 잘 살아가면 되지만 위기 때에, 위기 때에 내가 어디에다가 기도 부탁할 사람이 없는 인생은 반드시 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구한테 기도 부탁할 사람이 있는가? 평소에 알고는 지냈는데 내가 저 사람을 믿고 내가 내 이 고통을 이야기할 사람이 있는가? 그 사람, 여러분 한 사람만 있어도 여러분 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세 사람만 있어도 여러분 그 영적인 그 끈은 끊어지지 않을 것이고 우리의 정신줄, 우리의 영혼의 줄, 여러분 쉽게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삼총사도 좋고 뭐 기도의 삼겹살도 좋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기도의 동역자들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내 기도를 나누시고 그리고 상대방의 기도도 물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 서로 주고받아지는 그 영적인 그 회복을, 이 탄성을 다시 회복받으면 정말 두 사람 혹은 세 사람의 이 기도의 끈이 단단해질 것이고, 그래서 위기가 생기면 바로바로 그분들에게 기도를 요청하게 될 것입니다. 혼자 감당하기 힘든 이 상황에 계시거든 여러분 반드시 기도를 요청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간증을 하나 하고 마칠까 합니다. 지난 새벽에 제가 살짝 언급을 했던 저희 모교회 선배 우리 권사님, 몇 년 전에 유방암 수술을 받고 치료가 끝난 줄 알고 기뻐했는데 최근에 자궁암이 더 발견이 되셨고 그 자궁암이 이 복부까지 전이가 되셔서 우리 의료 대란이 일어나기 전에 다행히 수술은 마치셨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뭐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이 항암 치료, 어, 오랜 항암 치료와 더불어서 이제 방사선 치료까지 지금 거의 다 마쳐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 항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그 고통을 아마 지금 공감을 하실 텐데 사실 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전해들은 그 소식들을 의하면 너무너무 그 치료하는 과정이 고통스럽다 하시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에게 보낸 이 편지를 제가 너무 은혜가 돼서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중간 다 생략하고 한 몇 구, 몇 구절만 제가 좀 나누려고 합니다. 큰 탈 없이 무사히 한 주를 보냈습니다. 중간 생략하고요. 이번 주엔 제가 너무 연약해서 혼자 견디지 못할까 봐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켜 주셔서 함께 이 시기를 걷게 하고 있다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식을 보내면 기도와 함께 많은 반응을 보여주는 지체들이 있어서 무엇보다 그들로 인해 기뻐할 수 있게 하셨고 또 함께 울 수 있게 하셨습니다. 또 중간 생략하고요. 엘리야가 비를 오기를 기도할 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여주신 것처럼 회복의 신호를 보여주신 듯하여 기뻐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뻐하다 보니 지금이 겨울이 아닌 것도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손발이 너무 시리다 그러더라고요. 손발이 너무 차서 여름인데도 이렇게 막 털 장갑이랑 뭐 신발 신어도 너무 차대요. 근데 이게 겨울이었으면 얼마나 더 힘들었을까. 그래서 지금이 여름이었음을 또 감사, 또 기뻐하게 됐다. 아, 이렇게 항암 치료를 잘 견디는 분은 저희 아내랑도 그 얘기를 했지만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똑같은 항암 치료 중인 제 동기분은 너무 힘들어서 이 방에서 많이 힘들고 혼자 문을 닫고 나오지 않는데, 또 이 권사님은 참 모든 사람들과 기도 제목을 나누고 자기의 어, 힘든 것도 나누고 또 자기의 어, 기쁨도 나누고 또 치료 과정도 나누면서 계속 기도를 어, 요청하면서 함께. 어, 제가 읽진 않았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도를 요청한 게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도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면 여러분 누가 기쁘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기도 응답받은 본인이 기쁘겠죠. 그리고 함께 기도한 사람이 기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기도가 주는 기쁨의 영적인 원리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을 나눌 때 우리가 저 사람이 기도해 줄까 기도해 주지 않을까 뭐 생각하고 나눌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생각나게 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이 나누었던 기도 제목 반드시 생각나게 하십니다. 항암 치료 중인 제 친구를 위해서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셔서 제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생명의 십 년만 그 친구에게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서로 공평하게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얼마를 살지를 뭐 제가 교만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시면 그렇게 기도하게 하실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면 그 기쁨은 그 사람뿐 아니라 나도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함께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골짜기로 몰아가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유일한 방법은 혼자 외롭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동역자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들과 함께 기도함으로 이 삼겹줄에 기도의 끈을 묶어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떨어지지 않고 무사히 이 골짜기를 함께 걸어갈 수 있게 하시기 위함임을 기억하고, 우리 팔월 한 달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에 기도의 응답이 넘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